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워서 남주는 지우학사입니다. 오늘은 수선전도를 쉽게 풀이한 시리즈의 18번째 동영상으로 한양도성에 최초로 건설된 시설물인 종묘와 사직단, 그리고 경복궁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교 문화권에서 나라를 세우고 도읍을 건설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요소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좌조우사 또는 좌묘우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좌조우사란 유교의 중요한 경전 중의 하나인 주례, 동관고공기에 나오는 용어인데, 남쪽을 향해 남면하는 임금의 좌측 또는 동쪽에는 임금의 조상을 모신 사당인 종묘를 세우고, 임금의 우측 또는 서쪽에는 토지와 곡식의 신을 모신 사직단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이와 관련된 실록 기사를 찾아보겠습니다.
태조실록 1권 1392년 태조 1년 7월 28일 태조의 즉위교서. 천자는 7묘를 세우고 제후는 5묘를 세우며 왼쪽에는 종묘를 세우고 오른쪽에는 사직을 세우는 것은 옛날의 제도이다.
조선이 건국되면서 한양에는 임금의 거처인 세 궁궐이 들어서는데, 법궁, 즉 메인 궁궐인 경복궁과 함께 이궁, 즉 보조 궁궐인 창덕궁이 만들어집니다. 참고로 조선에서는 궁궐을 최소 2개 이상 유지하는 양궐제라는 독특한 제도를 운영하는데, 본래 화재나 전염병 등 유사시 국왕의 안위를 위해 법궁에서 일정 거리 떨어진 곳에 독립된 보조궁궐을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수선전도에서는 내부에 건물이 들어서 있는 창덕궁과는 달리 경복궁 내부에는 건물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임진왜란 때 모든 조선 궁궐이 불탄 후 경복궁은 풍수적인 이유로 중건되지 못하자 창덕궁이 법궁의 지위를 물려받고 그 대신 이궁의 지위를 경희궁이 차지한 탓입니다. 그래도 경복궁은 폐허가 된 그 터를 계속 유지하였고 고종 때에 이르러서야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선전도가 제작된 시기에 경복궁은 그 터만 남은 상태였고, 단지 정문인 광화문과 북문인 신무문만이 전각의 형태를 겨우 갖춘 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으로 그려졌습니다.
경복궁의 한가운데는 근정전 터가 보이는데 별다른 표식은 없습니다. 또한 궁궐 담장도 그려져 있는데 근정전 터의 좌우측 담장과 광화문과 연결된 좌우측 담장 끝에 설명이 없는 네모 표시가 있습니다. 먼저 근정전 터 좌우측 방향으로 궁궐 담장의 네모 표시는 각각 경복궁의 동문인 건춘문 자리와 서문인 영추문 자리이고, 광화문의 좌우측 담장 끝에 네모 표시는 각각 동십자각과 서십자각이 있던 자리를 나타냅니다. 한편 경복궁의 좌측, 즉 동쪽에는 조선왕실의 사당인 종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선전도에는 종묘라고 쓰지 않고 태묘라고 쓰여 있습니다. 유교 예법상 원래 태묘는 황제국의 사당을 가리키는 말이며 조선과 같은 제후국은 종묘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선은 외왕 내제 또는 내제 외왕이라 하여 대외적으로는 자국의 군주를 제후인 왕으로 칭하지만 대내적으로는 황제로 내세우는 제도를 운용했는데, 이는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은 피하면서도 자국 군주의 권위를 높이기 위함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배워서 남주는 지우학사였습니다.